12번. 자, 가와 나 사이에 있었던 일을 찾아봐라. 가번. 이자겸과 척준경이, 와, 이자겸은 아닌데 왕을 위협해서 왕 남궁을 거처를 옮기게 하고 안부린 채탁 등 17명을 죽였다. 이 외에도 죽인 사람은 엄청나게 많았다. 이자겸의 난이죠. 그래서 인종 때 있었어요. 1126년. 자, 이의병과 이고가 정중부를 따라가 몰래 말하기를, 자, 오늘날 문신들이 득이 양양해서 안 된다. 얘들 다 죽여야 된다라는 거죠. 무신들은 모두 굶주리고 고달프니 이것을 어떻게 참겠냐. 그러니까 우리가 난을 일으키자. 이것이 무신정변이죠. 그래서 이자겸의 난과 무신정변 사이에 있었던 일을 찾는 겁니다. 자, 1번. 김부식이 묘청의 반란을 진압하였다. 자, 여러분 잘 보세요. 우리가 공부했을 때 이자겸의 난을 보고 그 다음에 바로 왔던 게 뭐죠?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사이에 바로 들어가야죠. 그래서 김부식에 의해서 우리가 그 묘청 그 서경파가 진압당하면서 어떤 거 숭문 천무 현상이 팽배해지고, 그렇죠? 그러니 무신정변이 일어나죠. 그렇죠? 1번이 정답. 자, 강조가 정변을 일으켜 김치양을 제거했다. 강조의 정변이에요. 이 강조의 정변의 결과 어떤 일이 벌어져요? 거란의 2차 침입이 있었단 말이죠. 거란이 침입했을 때는 훨씬 이전 상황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답이 될 수가 없고. 망이망소이가 공주명학소에서 봉기했다. 여러분, 망이망소이 하면 공주명학소의 난이잖아요. 공주명학소의 난은 언제 있었죠? 무신정권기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후 상황이니까 답이 될 수 없고. 서희가 외교당판을 벌여서 강동육주를 확보해. 이건 거란의 1차 침입인데 지금 2차도 안 되는데 1차가 어떻게 되겠어? 1차는 훨씬 이전 상황이죠. 틀렸고. 자, 최충헌이 봉사십조를 올려서 시정개혁을 건의했다. 최충헌 역시 무신집권기 이후에 최씨 정권이 들어오지요. 최씨 무신정권. 그러니까 이 이후 상황이니까 정답이 될 수가 없어요. 참고적으로 봉사십조를 올려서 개혁을 하자라고 했으나 자신도 안 지켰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정답은 1번, 1번이 들어갈 수 있다.